홀로 탈출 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분은 대구에 거주하고 계시고 64세 여성분입니다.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1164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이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나 카톡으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이혼 10년이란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음악을 좋아하시고 와인을 즐겨 마신다는 아주 예쁜 사연자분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여사님, 현재 사시고 계시는 곳이 어딘가요?
대구입니다.
아, 대구.
예,
대구는 뭐, 오래 사셨어요?
예, 조금 오래 살았습니다.
예, 그래요. 우리 여사님, 몇 년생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60년생입니다.
아, 60년 쥐띠, 만 64세.
예, 예, 예.
아이고, 꽃띠입니다. 꽃띠. 예, 그래요. 여사님 현재 하시고 계신 일이 있나요?
예, 그냥 뭐 소일거리를 왔다 갔다 좀 뭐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 뭐 힘든 일은 아니죠, 아니죠?
네네.
아, 그래요. 다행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
예.
여사님 혹시 그 이별, 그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나요?
이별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몇 년이나 되셨어요?
예. 한 13년 됐어요.
아이고, 13년, 14년 참 오랜 세월인데, 그 여자 혼자 이렇게 오랜 세월 사시다 보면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왜 그동안 혼자 사셔서 내가 사진을 보니까 엄청 예쁘시던데.
예, 예. 아니요.
음,
쉽지 않습니다. 사람 구한다 하는 게.
그렇지. 그래서 제가 홀로 탈출 TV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자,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여사님은 슬하에 자녀분이 있나요?
네, 아들 하나인데 결혼했습니다.
그러시구나. 우리 여사님은 이제 가면 되겠다.
예.
그죠? 예. <laughs> 우리 여사님은 키와 몸무게 어떻게 되나요?
키 한 58이고요.
58.
몸무게 50입니다.
아이고, 야리야리 하셨다. 그래. 건강은 하신 거죠?
예, 약 먹는 거 없습니다.
아이고, 예. 그 복입니다. 우리 여사님 뭐 즐겨하는 취미가 있나요?
예, 저는 뭐 걷는 것도 좋아하고 산책 좋아하고 여행 가는 것도 좋아하고 예, 음악도 좋아하고 뭐 그렇습니다.
오, 그러시구나. 그래요. 아, 예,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분하고 꼭 이렇게 매칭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여사님은 반찬 같은 거 잘하세요?
그냥 뭐 조금 합니다.
아이, 조금 하면 뭐 잘하는 겁니다.
<laughs>
<laughs> 혹시 음주나 흡연 같은 거 잘 하세요?
아, 그런 건 전혀 못합니다.
아, 전혀 못 하십니까?
예예.
뭐 그 맥주도 한잔 못 해요?
예예.
오, 그러시구나. 아이고, 밀밭에만 가도 취하시는 분이네.
예. 예.
예, 본인이 외모를 말씀한다는 게 참 쑥스러운 일인데 뭐 남들은 우리 여사님의 외모를 어떻게 말씀하시던가요?
예. 그냥 보통입니다.
아, 보통. 아, 보통이 그렇게 예쁘시구나.
예.
<laughs> 그래요. 우리 그 성격과 성향은 좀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뭐 좀 제가 좀 부드럽고 어디 가도 잘 어울립니다. 여러 사람하고.
어 부드럽고 잘 무난한 성격이고 어디 가도 잘 어울린다, 모나지 않고.
예예. 예. 예예.
예, 그런 성격이 아주 좋은 성격이죠. 우리 그 종교나 뭐 이렇게 있나요?
아니, 없습니다.
특별한 종교? 상대 종교는 뭐 어떤 종교는 안 되고 되고 있어요?
꼭 그런 건 없어요.
아, 뭐 맹신이나 이단만 아니면 괜찮다?
예.
예, 그래요. 우리 여사님 지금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나요?
그냥 뭐 살만합니다.
아, 그래요.
예.
뭐 아까 일도 하신다 그러는데 혼자 이렇게 사시고 빚도 없고 남한테 빌리러 안 가고 혼자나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사신다 이 말씀이잖아요.
예. 예. 예예예.
예, 그래요. 복 받은 겁니다. 혹시 그 여사님 이상형이 있나요? 뭐 남자분의 이상형.
예. 예, 뭐 소통이 좀 잘 되면 좋겠습니다.
아, 티키타카가 잘 되고 또
예, 좀 둥글둥글하고 이래 만났을 때 좀 제가 인상을 좀 많이 봅니다.
어 음. 아, 인성이 좀 바르되신 분, 또 편안하신 분, 매사에 이렇게 어.
예예. 예. 그냥 대화에서 서로 인제 코드가 잘 맞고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예, 그렇지. 있죠.
예.
예예.
편안하고 그런 사람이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요. 꼭 그런 분을 한번 같이 한번 찾고 기다려 봅시다. 상대 나이 차이는 여사님 기준으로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 가능할까요?
아래로는 싫고요.
아, 예예.
위로는 뭐 한 7 살까지도 괜찮아요.
아, 그러시구나. 한 70 정도까지는 쪼끔 쪼끔 넘어도 괜찮고.
예. 70 조 70 조금 넘어도 돼요. 왜냐하면 좀 스타일을 젊게 하고 사시는 분도 있잖아요.
아, 있지. 많지요, 요즘은.
예, 요즘은 나이 들어도 자기 관리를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또 70 넘어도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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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두 분이 더
꼭 나이에 뭐 된다 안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
아, 그렇죠. 아, 스펙트럼을 좀 많이 넓혀 놓으셨다 그죠?
예.
예, 그래요. 예. 그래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면 한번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예.
아, 젊을 때 좀 못했는 거 좀 이렇게 뭐 알콩달콩 이렇게 정말 재미나게
예. 예.
정말 누구라도 다 부러워할 정도로 그렇게 멋지게 한번 저는 제가 좀 욕심이 많아요.
아, 예. 아,
다른 거는 욕심이 없는데 좀 연애에 대한 욕심이 많기 때문에 정말 그런 분을 만난다면 정말 재밌게 제 인생을 참 열심히 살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예.
재밌게.
예, 그래, 맞아요. 이 참 이렇게 젊은 나이에 참 서로 이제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렇게 이별하시고 참 그동안 여자 혼자 살면서 이렇게 해보고 싶었던 게 참 많을 거 아니에요.
예.
그죠?
네. 네.
예, 그런 분을 꼭 이렇게 우리 여사님하고 마음 맞아서 꼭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을 같이 한번 기다려 보고요.
예.
예, 끝까지 진솔한 말씀 감사드리고 좋은 인연이 되실 분을 잘 찾아서 연락
네. 네. 감사합니다.